술에 대해 하나 여쭤봐도 되나요?
그럼요.
편의점에서 G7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와인을 마시고 있는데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
편의점 와인을 다 마셔보기는 했는데요. 제가 어떤 특정 와인이 어떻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와인 맛을 잘 알지는 못해요. 그리고 대부분 와인을 마실 때쯤이면 제가 제정신이 아닐 때 마시거든요. 그래서 편의점 와인 중에 제가 제일 맛있게 <laughs> 마셨던 와인을 그냥 설명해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편의점 와인 중에 제가 그나마 괜찮게 먹었던 와인은 호주 캥거루 그림 그려져 있는 거, 그거 좀 맛있게 마셨어요. 제일 족같았던 거는 빨간색 글씨로 돼 있는 건데 디아블로 막 악마가 처마시는 와인 막 이래서, 그거는 왜 악마가 마시는지 알 것 같더라고. 사람들이 존나 악독해져가지고 악마들이 다 실직했잖아. 그래서 걔네 돈이 없어가지고 존나 싼 와인 마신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거 처음 먹나 보다 싶을 정도로 맛이 없어요. 아우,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다 족같더라고. 모르겠어요. 하여튼 내가 맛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와인은 근데 돈이 좀 있어야 돼요. 와인은 맛 알고 싶으면 좀 생각을 많이 하기는 해야 돼. 와인 관련된 얘기 여러분 해드릴까요? 자, 여러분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. 일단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릴 때 책을 되게 좋아했어요. 여기서 이제 중요한 비밀들 중 하나는, 저는 책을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은데 우리 엄마는 책을 존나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이제 얻어진 칭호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, 우리 엄마가 책을 너무 좋아해서 도서관에 자주 가니까 나는 우리 엄마 아들이니까 자주 따라가잖아. 그러니까 아줌마들이 어머 우리 아들도 저랬으면 좋겠다 칭찬을 존나 하는 거야. 이 씨발 어깨가 높아져가지고 어? 내가 김준표다 마! 그게 씨발 그 소리가 듣고 싶어가지고 어릴 때 미친놈이었죠. 솔직히 만화책 있는 거 그냥 존나 보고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내가 그래서 만화책을 발견했어요. 또 이게 도서관에 가보면 특히 아파트 도서관에는 만화책을 존나 숨겨놔. 그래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하여튼 만화책이 숨겨져 있었는데 막 이렇게 보다 보니까 신의 물방울이라는 만화책이 있네. 그래서 그 신의 물방울을 딱 읽어보니까 존나 재밌는 거야. 여러분 그거 잘못 읽으면 좆된다 진짜. 존나 재밌어요. 감정이입이 되고 막 와인을 한 잔 딱 먹으면 씨발 막 지리산이 막 고라니가 뛰어다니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흰색 옷 입은 할아버지가 이렇게 인사하고 막 그 뒤에 검은색 갓 쓴 사람이 일로 오라고 간경화 걸린 거죠. 죽을 때가 된 거지. 그리고 또 와인이 옛날에 검색해보니까 존나 비싸잖아. <laughs> 내가 생각하기로는 야 저게 존나 비싸서 생각해보면 그런 거야. 포도주스 4,000원이면 사잖아요, 큰 거. 근데 와인은 막 8만원 이러니까 4,000원에 20배 아니야. 그럼 그 안에 20배의 맛이 암축돼 있겠구나. 와인 그 만화에서 사기꾼 새끼들이 뭐 있는 것처럼 존나 그려놨어. 그 작가 새끼 미친 새끼예요. 그래서 하여튼 나는 와인 마셔보는 게 그렇게까지 이제 씨발 진짜 꿈이었거든요. 제가 스스로의 약속이 하나 있는데, 저는 이제 마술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일이 많으니까 우리 어머니가 되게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. 얘가 막 라이더 하고 막 담배도 피고 술 먹는 훌륭한 친구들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커가지고 훌륭한 깡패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어머니 입장에서 할 수밖에 없지. 너 나가기 전에 약속을 해라, 엄마 아빠랑. 담배랑 술은 성인이 돼서 하고 담배는 웬만하면 피지 마라. 엄마는 네 몸에서 담배 냄새가 나면 너를 힘들어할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약속을 드렸어요. 20살 전까지 술은 절대 마시지 않고 담배는 절대 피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그 약속은 지금까지 지키고 있습니다. 20살 지나서 이렇게까지 처먹을지 몰랐을 거예요, 우리 엄마는. 20살 때까지 와인도 술이니까 기회가 몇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마셨어요. 한 번도 안 마셨어. 그러다가 20살 때 고삐가 풀려서 진짜 좆됐죠. 이제 20살이 지나니까 이제 대가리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술을 존나 마시기 시작했는데 21살 때 아는 형님 집에 놀러 갔는데 그 형님이 집이 좀 사는 형이에요. 나보다 2살인가 많았거든? 그때 무슨 마술하는 형님이었던 것 같아. 근데 그 형 집에 와인 셀러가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거기 가서 이 썰을 그대로 풀었어요. 형님, 내가 있잖아, 저 와인 셀러 옛날에 신한 물방울에서 봤다! 이러면서 이제 그 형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. 그 형한테 마시고 싶다고 얘기한 게 아니었는데 요 형님은 내가 이걸 마시고 싶은 재민이처럼 보였나 봐. 저는 어느 자리를 가든 무시당하는 입장의 인간은 아니었던 것 같아. 내가 그래서 거기 이제 있는 와인들을 막 얘기를 하면서 샤또 디켐이라는 와인이 있어요. 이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. 로마네 꽁티 이런 이름 들어간 거는 한 잔에 막 200 넘고 이런 것들도 있어요. 진짜 비싼. 근데 내가 어릴 때 그 신의 물방울이라는 그걸 봐서 로마네 콩티라는 와인에 대한 이름을 내가 아니까 그때 그 형한테 얘기할 때 와, 이거 나 그 만화책에서 봤는데 라고 얘기를 한 게 이 형 입장에서는 이게 마시고 싶다로 들린 거예요. 내가 정확히 기억이 나는데 그 형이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거든. 근데 그게 와인 셀러가 그 형 게 아니었어요. 근데 그 형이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둘이 술이 좀 들어가니까 나한테 물어본 거야. 준표야, 너 진짜로 저 와인 마셔보고 싶니? 라고. 나는 취했으니까 당근 빠따줘 씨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 형이 씨발 그걸 까서 나한테 줬어요. 근데 이제 씨발 내가 와인 맛을 아냐? 형 한잔 하시죠. 그리고 씨발 둘 다 이빠이 따라가지고 이 정도 따랐을걸? 술 취해가지고 자, 첫 잔은 원샷 해가지고 나 나중에 알고 진짜 충격받았는데 여러분 그 가게에서 마신 89만원짜리 술이었어요. 와인 가게에서 주면 씨발 이만큼 주거든. 그래서 그 한 병을 다 처먹고 그 옆에 있는 와인을 마실 때쯤 형님의 부모님이 이제 집에 들어오셨어요. 그 형님 부모님이랑 친해가지고 별로 상관없다고 얘기하셨고 나도 술 먹어도 상관없었지. 근데 이제 들어오자마자 아버님이 이제 이렇게 <laughs> 딱 오시더니 아, 너희 뭐 술 마셨구나, 뭐 와인 좀 마실래? 이러면서 가셨다가 이제 자신의 가장 비싼 술이 없어진 걸 느끼신 거죠. 그 형 부모님과 관계가 나빠졌습니다. 아니 내가 잘못하긴 했지. 진짜야. 그냥 하나의 거짓 없는 100% 허파까지 따뜻한 true story입니다. 나 안 때린 게 다행이지. 아니 그리고 또 그 아버지가 그걸 물어보셨대. 이빨을 존나 꽉 깨물고 물어보셨을 거 아니야. 너희 이거 어떻게 먹었니? 어떤 맛이었니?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원샷해서 잘 모르겠는데요? <laughs> 이러니까 이제 그 형은 존나 처맞았겠지 아마. 그래서 첫 번째 내 와인에 대한 기억은 근데 파멸이었어. 왜냐면 그때 술을 너무 많이 마시고 그 와인을 마셔서, 근데 내가 그때 먹고 나서 존나 아픈 거예요. 그냥 다음날. 물론 물도 그렇게 처먹으면 아프지. 근데 와인 때문에 아픈 것 같은 거야, 내 생각에. 그래서 아, 와인 씨발 병신인데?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내가 와인을 또 안 처먹다가 24살 땐가 한번 과도기가 와요.
이제 매일 맥주, 소주, 막걸리, 가끔 이제 양주에다가 맥주 타먹고 파멸하고 이러니까 매너리즘에 빠진 거예요. 와, 씨발 노는 것도 질리지. 그래서 미쳐가지고 새로운 게 필요하다. 그때 당시 술 자주 마시던 사람들끼리 회의를 했어요. 우리가 안 마시는 술을 한번 먹어보자. 그래서 이제 와인을 먹어보자. 그러고 이제 동네 마트를 갔는데 그 동네 마트에서 별거 다 마셔봤어요. 죽통주도 먹어봤고 그거 존나 맛있어요, 여러분. 새로운 걸 먹어보다가 진로 포도주가 있는 거예요. 와, 이게 진로 포도주? 가격도 합리적이고 우리가 먹지 못했던 새로운 길이다. 그래, 우리도 한번 씨발 분위기 잡을 때 안 됐냐. 다 같이 그 진로 포도주를 내가 기억나기로 16병인가 샀을걸요. 3명이서 16병을 사가지고 맥주잔 500잔 있잖아. 거기다가 따라가지고 존나 마시는 거야. 근데 그때 마시면서도 느낀 게 진짜 오랜만에 술 마시면서 그렇게 고통스러웠던 적은 처음이었어요. 너무 힘들더라고. 존나 맛없어요, 진짜. 포도주스에 오줌 싸고 나서 단맛 나나? 이렇게 먹어보고 아직까지도 단맛이 나네? 그럼 그냥 냅두는 거야. 냅두고 냅두고 냅두다가 어느 순간 딱 먹어봤는데 이제 씨발 썩은 맛이 나. 그럼 판매하는 약간 그 맛이었어요. 그래서 와, 씨발 이건 진짜 족같다. 그때 같이 술 마셨던 3명 중 1명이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오줌을 싸고 물을 내리고 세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변기물에 이제 세수를 하고 있다가 그 틈에 잠들어 버린 거야. 그 친구 진짜 뒤질 뻔했어요. 물에 빠져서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꿈을 꿨대요. 뽀글뽀글 하면서 이렇게 반 정도 내놓고 숨을 쉬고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계속 토했어요. 물을 하도 많이 처먹어가지고. 진로 포도주 먹으니까 일반적인 숙취가 부엌칼 같은 과도로 찌른 느낌이라면 그 진로백 포도주는 도끼로 맞방을 <laughs> 찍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심지어 16병 다 먹었을걸요 그때. 왜냐면 와, 그래도 샀는데 이거 남기면 우리 아무도 안 먹을 거다라는 마음으로 진짜 다 먹어가지고 와, 나 피나나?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머리가 나빠지는 느낌이 들어서 두 번째도 이제 마음이 좀 별로였어요. 그래서 와인에 대한 트라우마가 좀 생겼거든요. 그러다가 와인에 대해서 이제 좋아진 계기가 이제 몇 가지 있었는데 행사장을 갔는데 동문회 행사였고 그 동문회가 되게 좋은 행사였어요. 또 어떻게 왔는지도 기억이 나는데 거리 공연 때 반응이 되게 좋았던 아저씨 한 명이 아, 우리 동문회 하는데 혹시 와줄 수 있나 막 이래가지고 아유 갈 수는 있는데 저를 부르려면 돈이 듭니다 히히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아저씨가 아유 뭐 얼마나 드는데 그 아저씨 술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저 비싼데요 하고 그냥 내가 좀 세게 불렀단 말이야. 나도 술 먹었었거든. 이제 이 아저씨가 안 놀라는 거야. 돈이 좀 있는 사람이었나 봐. 그래서 아유 그 정도 가격이면 부르지, 내가 부를게 하고 그냥 아 네 부르세요? 그럼 빠잉 하고 말하는데 불렀더라고. 그래서 가봤는데 진짜 고급진 데였어. 아 심지어 내가 기억이 나는 이유가 무슨 대학교 동문회였어. 약학사 무슨 동문회여가지고 존나 크고 비싼 데였어요. 그래서 개쫄았지. 너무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왔나? 그 아저씨가 막 오더니 야 요로시쿠 이러면서 나한테 이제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. 아 히사시부리 이러고 이제 가가지고 그 아저씨가 또 우리 술 한잔 먹고 시작해야 되지 않겠어? 행사라는 게 신이 나야 하는 것인데 이러면서 이제 술을 따라주는데 와인이더라고요. 좆됐는데 진로백 포도주가 이제 입에서 아른거리는 거야. 포도주스에 오줌 싸고 말린 그 맛이 씨발 자꾸 눈앞에 아른거려가지고 술 끊었다 그럴까 신장이 아프다고 얘기할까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씨발 그러고 한번 먹어봤는데 존나 맛있는 거예요. 와 이게 이렇게 맛있다고? 싶어가지고 일부러 원샷을 때렸어. 아 저 죄송한데 저 그랬더니 오?
행사 전에 마셔도 되겠어? 이랬는데 아, 이 정도로 취하면 족밥이죠 이러고 존나 얻어먹으면 한 3잔 먹었을걸? 아, 이제 그만 먹어. <laughs> 그것도 존나 비싼 거였어요. 그게 스파클링 와인 중에 되게 비싼 거였어요. 와, 그거 마시는데 존나 끝맛이 달큰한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. 그래서 그때 행사도 되게 잘 끝나가지고 내가 그 술 되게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한 병을 챙겨주더라고. 그때 선물 받아가지고 맛있게 날름날름 처먹었죠. 너무 행복하더라고. 진짜 잘 먹었어요. 그래서 와인에 대한 생각이 그때 처음으로 바뀌었어요. 와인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. 내가 항상 잘못 생각했던 게 내가 술을 워낙 좋아하고 존나 많이 마시니까 나는 와인 솔직히 한 병 정도면 안 되거든. 그래서 소주나 아니면 맥주처럼 아 씨발 두 병은 마셔야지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지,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뭐 맥주 한 잔 마시면 알딸딸하게 취하고 소주 한 병 마시면 알딸딸하고 이러시면 내가 봤을 때 와인도 좋은 취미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냥 뭐 취미로 그런 것도 사다가 그냥 한두 잔 먹는 것도 내가 봤을 때는 좋지는 않지. 씨발 술은 나쁜 거예요 여러분. 좋은 사람이랑 여러분 차를 드세요. 좋은 사람이랑은 차를 마셔도 괜찮아. 술 드실 생각하지 마시고 차 마시면서 좋은 얘기 많이 하세요 그냥.